Kalau si Pak Umar tuh bilang kayak gitu, eh, mereka nggak berani ngobrol.
방금 조식 먹고 왔어요. 어, 조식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진짜 잘 신청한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아침을 안 먹어서 조식을 신청할까 말까 되게 고민했었는데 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완전 추천. 배가 지금 너무 부른데 그래도 여기 커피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거 내려서 마셔볼까 합니다. 이게 딱 이 무지루시 커피 메이커가 아니면 내릴 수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여기서 마시고 가려고요. 아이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 이걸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넣고 닫은 뒤에 아, 컵.
미유, 미유 광합성 중이야? 어, 그래. <laughs> 미유 햇빛 좀 쬐고 있어. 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궁둥이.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골든위크예요. 골든위크 때 아무 계획도 못 짜서 어! 야! 고양이가 갑자기 벽을 긁어가지고 하지 말라고 <laughs> 좀 혼내고 왔어요. 야, 까불지 마라. <laughs> 까불지 마라. 무슨 얘기 했었지? 어, 골든위크 때, 음, 계획을 미리 못 세워가지고 그냥 도쿄에 있게 됐어요. 오늘은 오모테산도 쪽에 가서 런치 먹을 거예요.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서 이거 코트 입고 갈까 하는데 더울려나? 근데 진짜 요즘 되게 추웠거든요. 어차피 지갑밖에 들고 갈 게 없어서 그냥 <laughs> 가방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가방 귀찮아. 제가 조금이라도 짐 많은 걸 싫어해서 그냥 지갑만 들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아, 늦었다. 빨리 가야겠다. 근데 런치 세트 먹으면 될 것 같아.
그죠?
네. 런치 세트가 잘 나오던데.
아, 이거 종이가 너무 좋다.
먹을까요?
먹을까요?
손을 우리가에 다를 때 뭐.
아, 아이. 진짜 귀엽죠, 할, 할아버지. 나 우울할 때마다 그거 맨날 보는데.
별의별 게 다 나온다 이제.
그죠? 막 거기 댓글 보면 할아버지 빨리 유튜브 계정 파드려라 막 이런.
계정.
<laughs> 그러니까 너무 웃기니까 손, 손자들 뭐 하냐고. 빨리 할아버지 유튜브 계정 파드려라고.
그러네.
근데 그 할아버지 미혼이에요. 이게 뭐예요?
보고 있어봐. 이거 보고 있어봐. 되게 예쁘잖아.
어, 되게 뽀샤시하게 나온다.
이, 이게, 이게 자기고, 뒤에,
어. <laughs> 다시, 다시.
이, 어, 그거, 그거.
잠깐만. 되고 있는 거 맞나?
잘, 잘 눌러봐.
어, 안 되고 있어.
이렇게.
어. 아, 여기 다 사라졌다.
어.
기미 같은 거 다 사라졌어.
이거 완전 좋지.
예, 너무, 아, 근데 이렇게만 보다가 거울 보면 절망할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걸로만 계속 보다.
그래서 내가, 내가 이거, 이 어플을 절대로 안 쓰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딱 기분이, 이 어플 기분이네?
응. 아, 진짜.
오늘의 기분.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차각 소리 나지?
응. 이거 이천 엔이야. 하나에.
이거 봐, 웬일이야.
이것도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네.
이거 초딩들이 진짜 좋아할 듯.
아,
초딩들. 이렇게 만드는 거 되게 쉬울 텐데.
아, 나 이런 거 하나 베트남 갔을 때 샀는데.
베트남.
아재. <laughs> 내 자리에 누워가지고. 아! 건방지게. <laughs> 거기 내 자리거든. 아재요. 아재요. 아. <laughs> 거기 내 자리거든.